일단 어, 중불 정도에다가 어, 팬을 좀 달궈 놓으시고요. 황설탕을 한 큰술 정도 이렇게 펴서 놔주시면은 설탕이 금방 살짝 녹을 거예요. 그때쯤에 레드 와인과 포르투갈 포르투 와인을 넣어 주실 겁니다. 레드 와인 백오십 밀리리터 정도에다가 삼분의 일이니까 오십 밀리리터 정도가 되겠죠? 삼분의 일 정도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수분기가 아주 살짝 보이기 시작할 때 이게 너무 많이 녹아버리면은 나중에 좀 타요. 그러니까 아, 좀 있으면 녹겠구나 싶을 때쯤에 와인과 함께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뽕! 자, 자 정도에 자, 이거는 삼분의 일이니까 좀 더 된 것 같아요. 자, 포르토 와인 자체가 굉장히 좀 평상적으로 우리가 찾는 그런 와인보다는 향도 다르고 발효 과정에 브랜디를 섞어서 넣었는데요. 그래서 알코올 도수도 보통 와인들보다는 조금 더 높고요. 그리고 당도 또한 조금 더 진한 그런 와인이겠죠. 제가 좋아하는 소스의 재료 중에 또 하나이기도 하고요. 쫄아라 쫄아라. 자, 이제 색깔이 아주 그럴싸해졌죠. 이제 많이 쫄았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자, 소고기 맑은 육수 두 스푼, 그리고 생크림 두 스푼을. 어우, 색깔이 너무 예쁘다. 어, 이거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조금만 더 졸일게요. 소고기 육수하고 크림도 생크림도 굉장히 많이 졸여졌어요. 색깔이 이제 굉장히 좀 소스다워졌죠? 후추 그리고 소금 밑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잘 섞어주시고요. 불을 이 팬 위에다 계속 올려놓으면은 잔여 때문에 더 쪼니까 이렇게 옮겨놓도록 하죠. 와, 아, 완전 좋아, 완전 좋아. 자, 어, 이대로 옆에다 잠깐 빼놓으시고요. 나중에 완성 접시 할 때 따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고기를 구울 거예요. 자, 예열이 아주 훌륭하게 됐으니까요. 자, 이렇게 익히시다가요. 살짝 한쪽 모퉁이 이렇게 들어보면은 어, 선이 보여요. 이 익은 선이. 선이 보인다 싶으면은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.
실제로 요새 제 트위터에다가 많은 분들이 맨날 그렇게 맛있는 거 혼자 먹잖아요. 끝나고 나서 살 안 찌냐고 나한테. 죄송합니다만 정말 프로그램 시작한 이후로 살이 찌고 있어요. <laughs> 이제 반대쪽도 익었어요. 이럴 때 불을 꺼주시는 겁니다. 남은 예열에다가 고기를 안쪽으로 익히는 거죠. 그래야지 육즙이 많이 안 빠지고 맛있는 스테이크 드실 수 있습니다. 육즙이 더 빠지기 전에 그만 굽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오, 잘 익었어. 멋, 멋있어, 멋있어, 멋있어. 오, 역시 스테이크는 카리스마가 있어, 카리스마가. 그리고 다 익힌 감자를 먹기 좋은 녀석들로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소스를 살짝 뿌려줍니다. 마무리는 레드 페퍼를 이렇게 해서 촉촉촉. 완성이 됐습니다. 생각해보니까 제가 성인식 때 먹었던 그 스테이크보다도 훨씬 훌륭한 것 같은 서른셋이 돼서 <laughs> 알렉스가 만든 추억의 스테이크. 오늘은 포르토 와인 소스와 함께 만들어봤습니다. 맛있겠죠?